한총련도 주사파가 주도하는 조직이다. 학생운동권에서 주사파의 세력이 급속하게 성장하자 청년운동권 및 기타 성인운동에서도 주사파 영향이 크게 확대되었고 1980년대 말과 1990년대 초에는 한국 사회 전체 운동권에서 주사파의 주도권이 확립되었다. 노동운동 분야에서는 민족해방투쟁 우선론이 노동자들에게 호소력을 갖지 못하여 주사파의 세력이 확산이 늦어졌지만 그래도 노동운동 분야에서의 주사파 주도권은 1990년대 후반부터 확립되었다. 주사파는 1987년 12월 대통령 선거에서 김대중 후보를 지지한 이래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에서 김대중 후보가 이끄는 정당을 지지했다. 그래서 민주당은 주사파다. 그 다음 또 보면은 주사파는 1994년 김일성이 갑자기 사망하고 1995년부터